오네시보로는 바울에게 있어서 지쳐있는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주고 다시 힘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오네시보로는 바울에게 있어서 피로 회복제와 같은 자양 강장제와 같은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우리 동산교회도 유쾌하고 그리고 활력을 주고 격려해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 성도님들끼리 대화하는 것을 보면 참 옆에서 듣고만 있어도 즐겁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뭉쳐 있으면은 무슨 이야기한가 옆에서 듣고 싶고, 재밌는 이야기들, 유쾌한 이야기들, 그리고 교회에 오면은 그런 이야기들이 우리의 삶에 활력소를 주고 선한 이야기, 아름다운 이야기, 서로가 서로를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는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이 넘쳐나는 동산교회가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